네, 안녕하세요. 동양철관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급탐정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동양철관이 어제 상한가 근처까지 갔다가 이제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자, 오늘 갭하락하면서 조정이 나왔다 보니까 가지고 있는 주주분들께서 이거 조정이 맞는 건지 아니면은 시세가 끝난 게 아닌지 고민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이게 시세가 끝난 건지 아니면은 그냥 단순한 조정인데 좀 강력하게 나오고 있는 건지 그 부분과 함께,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서 이제 매도를 좀 해야 될지 이 부분, 그리고 이런 상승세를 끌고 나가는 이런 주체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선 첫 번째로 이 차트상의 움직임을 먼저 살펴보자. 이 지금 조정이 나오는 움직임 나타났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면은 지금 조정을 나왔을 때, 자, 중요한 건 뭐냐? 이 앞전에 만들어놨던 이런 고가 매물대들은 깨지 않고 계속해서 버텨주는 움직임이 계속 연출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제 들어온 돈에 비해서 현저히 적은 돈이 빠져나간 걸 볼 수가 있죠. 이런 부분에서 우선은 조정의 움직임이다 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 나타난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거를 좀 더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는 뭐를 봐야 된다 그랬죠? 자, 돈의 흐름을 살펴봐야 된다. 돈의 흐름이 자, 빠져나가는 움직임이 굉장히 컸다 라고 하면은 이게 조정이 아니고 시세가 끝났기 때문에 우리도 빠르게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 게 맞지만, 자, 돈이 나가는 흔적이 좀 적다 이러다면은, 자, 이거는 조정의 국면이기 때문에 좀 더 기다렸다가 시간을 좀 투자해가지고 이런 상승을 다시 한번 좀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바로 한번 살펴보자라는 거예요. 이렇게 봤을 때 어떻습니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 기관이 거의 건드리지 않는 종목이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렇다면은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 외인들의, 외국인들의 움직임을 주심히 살펴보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 외인들의 움직임을 살펴봤을 때 어떻습니까? 어제 들어온 양은 막 21,000주가 넘는다. 자, 어제 들어온 물량은 210억 정도가 들어왔다. 근데 오늘은 40억 정도가 나갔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보시더라도, 자, 이때 들어왔던 물량에 비해서, 어제 들어왔던 물량에 비해서 현저히 적은 물량이 빠져나가는 걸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이거는 이제 기관이 거의 건들지 않기 때문에 외인들의 움직임만 잘 살펴보면 된다라는 건데, 자, 외인들 같은 경우에 지금 들어온 돈에 비해서 빠져나가는 거 적고, 자, 앞에 있는 고점 구간 잘 지켜주는 움직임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거는 자, 조정이라는 거를 좀 더 명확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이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는 거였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오히려 이런 조정 구간에서라면은 우리가 반대로 이렇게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을 잡고 진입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 자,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도 할 수 있어요. 자, 근데 뭐 추가 매수하기 싫다 하신다면은 여기서 이 구간을 깨지 않는지 이거를 잘 지켜보신 다음에 시간을 좀 투자하셔가지고 이런 상승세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이기도 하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조정이라고 말씀 좀 드렸다면은 우리는 또 생각해야 될 건 뭡니까? 결국 이 조정이 끝난 다음에 얘네들이 어디를 향해 달려나갈지 그런 목표가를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는 부분인 거고, 그러면은 그 사이에 우리는 어디서 매도를 해 나갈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다는 겁니다. 우선적으로 이 동양철관 세력들 같은 경우 이런 구간에서 이제 매수를 이미 진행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가 지금 상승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빠져나가지 않았다. 조정 구간이다라고 말씀 좀 드렸죠. 얘네들이 들어왔던 애들, 얘네들이 빠져나가지 않고 기다리고 있는 건 뭡니까? 이 조정 끝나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이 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도 자, 상승하고 조정하고 상승하고 조정하고가 나타났죠. 근데 이때 조정 나올 때 자, 얘네들이 매수를 시작한 이 지점의 시가 부분을 깨지 않고 버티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 이 부분까지도 오지도 않고 중간에 이미 반등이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그는 얘네들, 특히나 얘네들이 매수했던 구간들, 이런 구간인데 얘네들 결국 평균 단가는 이 정도 났는데 평균 단가 근처에서 결국 다시 한번 반등이 나타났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고점 구간에서 지금 돌파하고 기다리고 있는 거다. 자, 뭘 기다리느냐? 개인들이 결국 빠져나가기를 기다리고 있는 구간이다라는 거죠. 자, 이 앞에서도 마찬가지 현상들이 나타났다. 자, 여기서 얘네들이 매수했다고 표시가 나온 다음에 어떻습니까? 상승을 하면서 자, 신호들이 계속해서 나타났죠. 그 다음 조정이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신호들이 나타날 때 조정이 나타난다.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런 신호가 나타난 이후에 조정이 나타났다. 여기서도 이 신호가 나타난 다음에 조정이 나타났다. 그리고 이런 노란색 신호가 나타난 이후에는 상승이 나타났다. 자, 노란색 신호 이후에는 상승이 나타나고 신호 이후에 상승, 그리고 신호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이 나타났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매도하는 거는 이런 신호가 나타났을 때 매도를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신호만 나타났다고 무조건 매도냐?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신호가 나타났을 때도 불구하고 살짝 조정 준 다음에 바로 상승이 나타났죠. 이런 건 뭐냐? 결국 수급이 받쳐주는 상태에서라면은 이런 신호가 나타나더라도 뭐 상승을 좀 더 할 수 있기 때문에 기다려봐야 되는 거고, 수급이 받쳐주지 않는다. 그러면은 바로 그 자리가 우리가 매도해야 되는 자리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다라는 거죠. 자, 이렇듯 제가 이 신호와 그리고 이 수급을 같이 종합적으로 파악하면서 우리 매수할 수 있는 자리 그리고 매도할 수 있는 자리를 파악하고 있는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자, 이 신호만 보더라도 여러분들, 자, 이 신호가 표시가 된다라면은 우리 고점 구간에서 매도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좀 생기지 않으십니까? 물론 이 한 종목에서만 이런 신호가 나타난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다른 종목도 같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 자, 최근에 핫했던 종목이죠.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런 신호가 나온 이후에 상승이 나타나고, 자, 이 파란색 신호 이후에 조정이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이 신호가 나타났을 때 우리 같이 매도를 했다라면은 최고가에 매도를 할 수가 있었겠죠. 자, 이것까지만 봐도 좀 긴가민가하다 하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한 종목 더 살펴보도록 할 건데, 자, 오스코텍입니다. 자, 오스코텍도 노란색 신호가 나타난 다음에 어땠습니까? 상승이 나타났다. 그리고 파란색 신호 이후에 조정이 나타나고, 다시 노란색 신호 이후에 상승이 나타났다. 그리고 파란색 신호 이후에 다시 한번 조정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자, 중간중간 노란색 신호가 나타나더라도 수급이 안 받쳐주면은 잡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파란색 신호가 나타나더라도 수급이 받쳐주면은 매도하지 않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신호와 함께 수급을 같이 보면서 우리는 매수 매도 타점을 파악할 수가 있고, 이거는 제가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영상을 찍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증명을 할 거예요. 그런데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이 타점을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라고 하신다면은 영상을 기다리시다가는 이 빠른 대응을 하지 못해서 후회할 수가 있단 말이죠. 그렇다 보니까 제가 직접 매매하는 매매 타점을 같이 좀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매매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자, 위에 있는 번호 010-8420-8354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 됩니다. 다만 이거 문자만 보내주시는 게 아니라 밑에 있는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렀다는 의미로 이 구독이라고 적어서 보내달라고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매매하는 매매 타점 같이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특히나 이렇게 고점 구간에서 수급도 빠지고 있는 걸 확인한 다음에라면은 이제 매도할 타이밍이다 라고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고, 반대로 이렇게 밑에 구간에서 자, 수급이 받쳐주고 있는데 이런 매수 신호가 떴다. 그렇다고 하면은 제가 이런 매수 사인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저와 같이 이렇게 매매하실 분들, 그런 분들이라면은 자, 위에 있는 번호 010-8420-8354번으로 뭐 하고 뭐 한 다음에 이렇게 보내달라고 그랬죠? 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그거를 했다는 의미로 이 구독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말씀드리던 동양철관 다시 한번 이어서 볼 텐데, 자, 동양철관이 지금 조정의 국면에 있다라고 말씀 좀 드렸죠. 그러면 여기서 이 구간을 깨지 않고 버텨주면서 수급이 계속해서 좀 붙어준다라면은 다시 한번 이런 신호가 뜨면서 상승할 수 있는, 그리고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도 나타날 수 있다. 그리고 반대로 자, 수급이 빠지면서 이런 파란색 신호가 뜨게 되면은 매도해야 되는 구간이 나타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다만 우리가 이런 걸 먼저 살펴보기 전에 자, 얘네가 결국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이 목표가에 대해서 한번 먼저 살펴보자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꼭 명심하셔야 될 게 이 목표가라고 했다고 해가지고 여기까지 무조건 간다가 아니에요. 자, 여기까지는 갈 수 있다. 하지만 중간에 어떤 변수가 있어가지고 갑작스럽게 시장 자체가 이렇게 꼬꾸라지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그런 경우에는 그 변수에 맞춰서 대응을 좀 해 나가야 된다. 뭐 매도를 해야 되는 강력한 변수라면은 매도를 해야 되는 게 맞고, 그럴 필요가 없을 정도의 변수라면은 그냥 매도하지 않고 홀딩하는 움직임 나타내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목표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는 거죠. 자, 목표가를 살펴보려고 이제 월봉으로 이제 바꿨습니다. 왜 월봉으로 바꿨냐? 결국 이 신고가 구간이 아닌 종목들은 이렇게 앞전에 만들어놨던 고점 구간들에서 한번 걸릴 수밖에 없어요. 왜? 이때 매수했던 이런 개인들의 물량, 자기네들 본전이 오게 되면은 본전 욕구가 있기 때문에 털어낸단 말이에요. 그러면 물량 쏟아져 나올 수밖에 없죠. 그로 인해서 얘네들 상승하는 힘이 이제 이 매도하는 힘에 밀려가지고 눌릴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쨌든 이런 신고가 구간이 있는 종목이 아니라면은 앞전에 있는 매물대를 살펴보면서 목표가를 설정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 목표가를 살펴보면은 이런 움직임이 나타난다. 자, 앞전에 고점 구간이 어디냐? 뭐 1922원, 뭐 이런 1900원 이 정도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 이번 달 월봉이 어떻습니까? 자, 고점을 찍고 조정을 받고 있는 듯한 모습. 자, 자세히 보면은 자, 이런 모습이다. 자, 고점을 찍고 나서 자, 조정을 받는 모습. 근데 앞전 매물대 이 부분에서 이제 다시 한번 눌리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이런 모습이 종합적으로 판단했을 때 확실히 조정이라는 걸 볼 수 있는 부분이다라는 걸 여러분들도 이제 느끼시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조정이 나온 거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 좀 드리는 거고, 자, 그렇다면은 이미 얘네들 1차적인 목표가는 도달을 했다라는 거예요. 1차적인 목표가가 어디였냐? 이 1920원, 1920원 이 근처였는데 이 근처까지는 한번 도달했다가 내려오면서 조정을 주고 있다. 그리고 이 조정이 끝나면 다시 한번 상승할 가능성 충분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아까 외인들의 물량 엄청나게 들어왔다가 찔끔 빠져나갔어요. 게다가 이 앞전에 이런 조정에 있는 국면에서 거래대금들이 어떻습니까? 거래량들이 현저히 적은데 반면에 지금 상승하고 있는 거래량들 어마어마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물량들을 다 씹어먹을 수 있을 정도의 상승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앞으로 생각해야 되는 목표가는 이 구간이다. 자, 2425원 이 구간이 이제 1차적인 목표가로 변경이 되는 거고, 자, 2차적인 목표가는 이 3,500원 부분까지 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다. 다만 특별한 변수가 없을 경우에요, 여러분들. 자, 특별한 변수가 없을 경우에는 이 3,500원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좋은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 보니까 자, 지금 구간에서 자, 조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 좀 드리지만 지금 구간 조정이다. 그래서 이 조정 끝나면 다시 한번 상승세 나타날 수 있고, 그 상승세가 이어지면은 이번에는 이제 2425원, 깔끔하게 2,500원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2,500원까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다. 그리고 2,500원까지도 뚫게 되면은 이 3,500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러한 강력한 흐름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 지금 앞전에 없던 거래량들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는 걸 보면은 또 굉장히 강력한 흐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 1차적으로 2,500원, 2차적으로 3,500원까지 충분히 볼 수 있고, 단 제 특별한 변수가 없을 경우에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은 이렇게까지 목표가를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특별한 변수가 나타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분들 계세요. 그런 분들에게 말씀 좀 드리는데, 우선적으로 저를 이제 믿고 구독해 주신 분들에게는 그런 변수가 발생했을 때 바로 매도 사인 보내드립니다. 근데 이렇게 구독 안 해주시고 이제 영상만 보고 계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 뭐라 하는 게 아닙니다. 자, 영상만 보고 계신 분들도 그런 변수가 발생하게 되면은 영상 찍어서 올릴 건데, 다만 제가 이제 문자로 보내드리는 분들보다는 좀 늦을 수 있다. 그 부분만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특별한 변수가 생긴다 하면은 영상은 또 올라갈 거기 때문에 꼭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이제 영상 좀 챙겨 봐주시면 좋겠고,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